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드디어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서비스가 정식으로 유료화되었습니다. 그동안 무료로 온라인 서비스를 즐겨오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속상한 일이 아닐 수가 없겠는데요. 사실 이 온라인 서비스라는 게 지속적으로 이제 기업 쪽에서도 비용이 발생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장기간 무료화가 될 수 없었다는 건 모든 유저분들이 알고 계셨을 겁니다. 유료화가 되면서 어떤 게 바뀌었고 유저분들에게 어떤 혜택이 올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대한 모든 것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발표된 바에 의하면 닌텐도 측에서는 이번 온라인 서비스를 유료화하면서 총 다섯 가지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플레이입니다. 온라인 플레이는 말 그대로 모든 게임들의 온라인 플레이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스플래툰 투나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 포트나이트 같은 온라인 플레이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임들의 온라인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패미컴 게임 무료 제공입니다. 다른 기종의 온라인 서비스와 가장 차별화되는 부분이 바로 이 패미컴 게임을 제공한다는 부분입니다. 지속적으로 게임 숫자는 추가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제공되는 게임은 총 스무 종의 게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들이 제공되고 있는지 짧게 보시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지금 보여드린 패미컴 게임이 전부가 아니고요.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패미컴 게임들이 지속적으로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Look forward to a growing library of N E S games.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클라우드를 통한 온라인 세이브 데이터 지원입니다. 그동안의 세이브 데이터는 기기에 귀속됐었기 때문에 기기가 박살나면 사실상 세이브 데이터 복원은 불가능했는데요.
Something unexpected can happen. Accidents can... Game save data is automatically backed up in the cloud.
온라인 유료화 서비스를 가입하시면 클라우드에 세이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으므로 안심하고 플레이할 수 있겠습니다.
Even if your console breaks, your save data...
이건 닌텐도 스위치뿐 아니라 다른 기종들에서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멤버십 기간이 종료된 후에도 데이터가 보관이 되는지에 대한 이슈가 참 많았었는데요. 아이지엔에서 공개된 바에 의하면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같이 멤버십 종료 후에도 육 개월 동안 데이터는 보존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엑스박스와 스팀은 클라우드 세이브 데이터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본체의 시스템 세팅에 들어가셔가지고 데이터 매니지먼트의 save data cloud backup에서 게임들의 백업 상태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동 저장을 on off 시킬 수 있고 수동 저장 또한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앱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The service even has the ability to enhance certain games by connecting with.
스플래툰 투를 플레이하시는 분이라면 쓸만하신 앱인데요. 저희 게임두에서 예전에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요. 상단에 탭을 클릭하셔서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입자 특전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공개된 게 거의 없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유료화 서비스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 어, 가입이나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료화 서비스에 가입하시려면 닌텐도 스위치 본체 버전이 현재 최신 버전인 육 점 영 점 영 상태여야 합니다. 이전 버전이신 분들은 당연히 업데이트 하셔야겠죠. 닌텐도 e샵에 들어가셔서 좌측 탭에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메뉴에 멤버십 옵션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들어가 보시면 처음 칠 일 동안 무료로 사용 가능하다는 안내를 받을 수 있는데요. 아니면 하단으로 바로 내려가셔서 바로 온라인 멤버십 가입도 가능합니다. 가격은 일 개월에 삼 점 구구 달러, 엔화로 삼백 엔, 삼 개월에 칠 점 구구 달러, 팔백 엔, 십이 개월에 십구 점 구구 달러, 이천사백 엔, 그리고 패밀리 플랜이 십이 개월에 삼십사 점 구구 달러, 사천오백 엔입니다. 어, 확실히 다른 기종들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죠. 거의 반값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가격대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아직 온라인 서비스를 정확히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아쉽지만, 어, 가입이 불가능하시고요. 가입을 꼭 하시려면 이제 외국, 일본이나 뭐 미국 이런 외국 쪽, 외국 쪽으로 국가 설정을 변경 후에 가입을 하셔야 가능하다는 점 어, 상당히 좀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아예 가입 메뉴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알아두셔야 될 게 비용 지불을 위한 신용카드 등록은 필수입니다. 이는 피씨로 자신의 닌텐도 어카운트 접속 후에 숍 메뉴에서 등록이 가능하고요. 닌텐도 스위치 본체를 통해서도 카드 등록이 가능합니다. 칠 일 무료 체험 서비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무료 기간이 끝난 후에 자동으로 삼십 일 결제가 된다는 점인데요. 즉 자동 결제를 피하시려면 당연히 자동 연장 이 기능을 해지하셔야겠죠. 본체 닌텐도 e샵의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서 자동 연장 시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옵션에서 멤버십 변경 및 Your Subscription에서 Turn Off Automatic Renewal을 눌러서 자동 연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동 연장을 미리 해제하셔도 남은 기간은 무료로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칠 일 무료 체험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을 하신 후에 바로 자동 연장 기능을 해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e샵이나 북미 e샵을 이용하시기 위해서 국가 설정을 뭐 일본으로 하셨다가 그리고 북미로 하셨다가 왔다 갔다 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이처럼 가입된 계정의 국가를 다시 옮기시려면 자동 연장 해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기능을 꼭 오프를 하셔야만이 국가 설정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국가를 바꾸시더라도 그 기존에 가입하셨던 그 온라인 서비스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대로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겁니다. 즉 미국 계정으로 일 년 이용권을 가입을 하셨더라도 이 자동 연장을 해제한 후에 그 다음에 일본 계정으로 옮기셨을 때 일본 온라인을 그 남은 기간 그대로 사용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온라인 멤버십 가입 기간 동안 패미컴 및 엔이에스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데 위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북미 계정의 엔이에스와 일본 계정의 패미컴 게임을 같이 다운받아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살짝 꿀팁이라고나 할까요? 지금 있는 스무 종의 게임은 동일한 게임입니다. 차후에 이제 북미에 등록되는 게임이나 일본에 등록되는 패미컴 게임이 서로 다르다면 이 방법을 통해서 이제 같이 다운로드 받아서 모두 다 즐길 수가 있겠죠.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정식 유료 서비스의 가격은 다른 기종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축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패밀리 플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패밀리 플랜이란 일 년간 삼십사 점 구구 달러, 사천오백 엔의 비용을 내고 총 여덟 개의 계정이 온라인 서비스를 같이 이용 가능한 서비스를 말합니다. 각 계정마다 국가가 다를 시에도 패밀리에 등록 가능하지만 각 국가마다 지원되는 서비스는 살짝 다를 수 있겠습니다. 패밀리 플랜으로 다른 계정 등록은 피씨의 닌텐도 어카운트에 접속하여 가능하며 패밀리 메뉴로 들어간 뒤에 멤버 추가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후에 패밀리 초대하기를 눌러서 추가하고 싶은 계정의 이메일을 등록하시면 해당 이메일로 패밀리로의 초대 메일이 도착하는데요. 이 메일을 열어서 그 본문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카운트로 자동으로 이동하게 되며 로그인 후에 밑에 패밀리에 들어가기를 클릭하면 패밀리에 등록이 됩니다. 이 패밀리 계정에 가입을 하셔서 이 초대하신, 한마디로 관리자, 관리자분께서는 초대는 가능하지만요, 임의적으로 이분을 탈퇴를 시킨다거나 플랜 안에 있는 멤버를 강제로 나가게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없습니다. 멤버 탈퇴는 오로지 초대받은 계정만 탈퇴가 가능하며 닌텐도 어카운트의 패밀리 메뉴에서 패밀리에서 빠지기를 눌러서 탈퇴가 가능합니다. 이 같은 패밀리 플랜을 이용해서 마음에 맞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같이 여덟 명이서 구성을 해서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을 한다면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용을 할 수 있겠죠. 단순 계산으로 사천오백 엔을 여덟 명이서 나눠서 이용을 한다 그러면 일 인당 육백 엔이 안 되는 비용으로 일 년간 유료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본인 계정이 두 개 이상 있으시고 이 일 년 이용권으로 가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 패밀리 플랜으로 가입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겠죠. 계정마다 일 년을 가입하는 것보다 훨씬 비용적으로 이득일 겁니다. 어쨌든 이 패밀리 플랜이 굉장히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면 저렴하기 때문에 어떤 커뮤니티나 마음에 맞는 지인들이나 혹은 가족들과 같이 금액을 모아서 가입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상으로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실상 이 닌텐도 온라인 서비스, 이제 온라인에 관한 이야기는 살짝 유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이제 정식으로 서비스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 어, 그리고 이제 차후에 좀 더 이 품질을 겪어본 후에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앞으로 주어질 가입자 특전이라든지, 어, 그리고 패미컴 게임을 유료 온라인 서비스에 가입하신 분들에게 제공을 하는 그런 부분이라든지, 패밀리 플랜 같이 이제 여럿이 모여서 좀 저렴하게 온라인 서비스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제도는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좀 더 개성 넘치는 닌텐도 온라인 서비스만의 무엇인가가 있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하루빨리 닌텐도 스위치 본체 한글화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네요. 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더 건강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